경기방송 아침 뉴스에는 사람이 있습니다. 세상 많은 사람들의 평범한 이야기부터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이슈의 이면을 전해드립니다. 인물 초대석, 사람을만나다.
네, 사람을만나다 오늘 첫 시간입니다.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이 소용돌이치고 있습니다. 최근 거물급 인물들의 총선 불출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. 국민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변화와 정치 개혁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내년 총선에서 이른바 험지로 꼽히는 전략지역의 후보자를 공개했습니다. 그 가운데 한 명인 황인성 전 참여정부 시민사회수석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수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황인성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전략적 험지라는 표현이 좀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. 수석님 어떻게 보시나요?
아, 예, 정치 지형이 불리하고 또 당선이 어렵다고 해서 험지라고들 합니다마는 저는 오히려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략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한 정당 후보가 오랫동안 계속 한 지역에서 당선되어 오다 보니까 그 지역에서는 긴장감이 떨어지고 안이해져서 변화가 필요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죠. 또 이런 어려운 지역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경우에 그 변화가 주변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정치적으로 아주 중요성이 높은 지역이다.
네. 음.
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.
그런 지역에 또 이제 수석님께서 출마를 하시게 되시는 건 거죠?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네, 고 노무현 대통령의 부산 출마, 또 당내선 이 김부겸 의원의 대구 출마가 생각이 나는데요. 어제죠? 이해찬 대표와도 많은 얘기를 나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떤 얘기를 주로 나누셨을까요?
아, 예, 대표님께서는 그 사천-남해-하동 지역은 국가적 차원에서도 매우 중요한 지역인 만큼 이 지역의 혁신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민주당 당원이었으면 좋겠다.
네.
또 그런 후보로 활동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해주셨고요.
네.
특히 지역주의와 이념 갈등을 부추기는 그런 보수 정당의 일방적 지배하에서는 어떤 경쟁도 지역 발전도 기대하기 어려운 거 아니냐 하시면서 제대로 된 경쟁이 될 수 있도록 중앙당 차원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겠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.
음. 네. 참 뭔가 책임감이 좀 많이 느껴지실 것 같은데 사실 이 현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피로감, 실망감이 사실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현 정치에 예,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예, 사실 정치는 국민들이 아파하는 것을 함께 아파하고 또 국민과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걱정을 들어줘야 하는데 지금 우리 정치가 오히려 국민들에게 걱정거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.
네. 음.
그 민생 문제를 살피기보다 이념 대결과 정쟁으로 한 발도 내딛기 어려운 그런 것이 오늘의 정치 현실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
음. 네.
그래서 다양한 국민들이 광장에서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도 다수의 공감에 기초해서 변화를 만들어냈던 그 촛불혁명의 경험과 정신을 정치개혁으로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그쵸. 음. 네.
그러기 위해서는 각계각층의 의사가 있는 그대로 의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음. 선거법이 개선되고 극단적인 대립과 불신을 불러오는 그런 지금 음, 다수제 모형, 즉 양당 중심의 정치보다 정당 간의 대화와 타협을 중시하는 합의제 모형으로 우리 정치가 바뀌어 가야 되지 않나 하고 생각합니다.
음. 네. 자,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 정치계에선 현역 의원부터 뭐 거물급의 불출마 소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국민들은 이 내부 사정까지는 잘 알지 못하거든요. 이런 점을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바라봐야 된다고 보시나요?
네, 개인적으로 볼 때 불출마가 아니라 더 많은 일을 해야 되지 않나 하고 아쉽게 여기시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그분들의 충심이 결국 정치개혁을 바라는 국민들의 여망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뜻이 하나하나 모여서 새로운 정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.
네네. 네. 자, 뭐 정치 신인이라고 부르면 좀 송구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수석님 같은 경우는 뭐 노무현 또 문재인 대통령과 호흡하면서 이 국정 경험을 한 후보로서 자, 우리 유권자와 또 국민 앞으로 하고 싶은 말씀, 각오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음.
에, 저는 노무현, 문재인 두 대통령님을 모시면서 사람 사는 세상, 정의와 공정, 평화를 향한 정치 철학을 익혀왔다고 자부합니다. 정치개혁과 한반도의 평화, 그리고 자치분권과 국가 시스템의 혁신은 이 시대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시대적 가치라고 생각되고요. 저는 우리 사회의 갈등을 해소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그간 열심히 노력해왔듯이 앞으로도 당당한 대한민국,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데 온 열정을 바쳐나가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자, 풍부한 국정 경험으로 정치의 새로운 변화의 구심점이 돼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황인성 전 청와대 시민사회수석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